네, 안녕하세요. 어, 제가 저번 영상에서 이제, 어, 하루에 뭐 이제 이십만 원씩 이렇게 알바를 쓰겠다고 하고 나서 좀, 좀 재밌는 일이 있었, 좀 달라진 일이 있었는데, 음, 그러니까 저, 저한테 투자하는 한 형이 이제 그 전주시청 근처에다가 꼬막집 갯벌에라는 체인점을 오픈을 해서 이제 아르바이트생을 모집을 한 거예요. 근데, 어, 이제 전북대 이렇게 유학으로 온 어떤 외국인 유학생이 왔는데 이제 한국말이 좀 서툴, 서툴른 거죠. 근데 이제 인상이 좋아서, 음, 식당에서 이렇게 알바를 시킬 수는 없는데 이렇게 인연을 끊고 싶지는 않은 거예요, 그 형이. 그래서 이제 그게 이제 그러니까 제가 그 영상 올리고 나서 그 바로 다음 날인가 뭐 거의 그냥 동시에 있었던 일인데, 그래서 이제 식당, 식당 알바비보다 더 이렇게 줄 테니까, 어, 화실에서 일해보지 않겠느냐 이제 이렇게, 이렇게 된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그 되게 예쁜 이제 여학생인데, 그래서 이제 제 지금 삼 일째 저랑 같이 이 캔버스에 백칠을 하고 있는데 벌써 삼십 개인가 칠했어요. 하루에 열 개밖에 못 합니다. 이게 저랑 같이 하는 게 저는 이제 마무리만 하고 이게 네 시간에 한 여덟 개 정도 칠할 수 있는 거죠. 네 시간에 여덟 개. 그러니까 지금까지 삼십 개밖에 못했죠. 삼 일간. 와서 네 시간만 지금 이제 곧 마무리될 시간인데 제가 이제 얼굴은 공개할 수가 없고. 근데 이제 식당, 이제 그 형이 식당 알바비보다 더 주겠다. 그러니까 최저, 최저 시급이 지금 팔천 얼마잖아요. 그래서 저는 이제 그 협상을 이렇게 한 거죠. 그러니까 금액은 제가 협상한 게 아니에요. 이제 그 형이 시간당 만 이천오백 원에서 네 시간에 오만 원으로 이제 협상을 끝낸 거죠. 그러니까 사실 그 형도 제가, 어, 너무 이렇게 뭐 오히려 더 재료비에 그, 어, 돈을 써야 되는데 지금 아직 그렇게 돈이 그 재료비도 좀 이렇게 모자르고 이런 상황에서 일당 이십만 원씩 쓰고 조수를 하는 게 이제 그 형이 또 못마땅한 거죠. 저는 이제 이렇게 같이 이렇게 나누면서 하고 싶다는 그런 의도인데, 그래서 이제, 어, 지금 삼 일째 하고 있어요. 그, 그래서 저는 이제 한번 네 시간에 오만 원만 주고 하고 있는데, 물론 이제 그 우즈벡에서는 아마 확실하진 않지만 다섯 배에서 여덟 배 정도? 그러면은 이, 이십오만 원에서 사십만 원 정도의 어떤 그 어떤, 어떤 느낌이 가겠죠. 이제 그 이 저 유학생한테는.
어, 그래서 그 재밌는 게 자기 친언니가 미술을 전공했다는 거예요, 우즈벡에서. 그래갖고 이제 두세 달 후에 한국에 또 이제 한국으로 유학을 오는데 자기가 하는 일을 자기 언니한테 이렇게 맡기고 싶다는 거예요. 그 이렇게 터치. 이제 현재 방학이니까 하고 있으니까. 그래서 참 그, 야, 우즈벡에서 그림을 배운 사람? 음, 뭐 이런 어떤 좀, 좀, 그러니까 이국적인 어떤, 어, 그런 자극도 내가 받을 수 있겠구나. 이제 그림에 있어서. 그런 생각이 좀 들었고, 또 이제 또 하나 이제 저 우즈벡 그 유학생을 알바로 쓰면서 되게 이제 또, 그러니까 이게, 이거 자체가 우연이 아니다라는 이제 그런 느낌으로 제가 지금 영상을 올리는 건데, 이 친구가 한국말이 서툴고 오히려 영어를 더 잘하는 거예요, 한국말보다. 그러니까 제가 영어로 얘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. <laughs> 그러니까 이제, 그러니까 뭐 구십 퍼센트를 영어를, 영어로 소통을 하고 거의 뭐 내가 단어가 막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. 이제 막 한국말로 하는데. 그러다 보니까 저절로 이제 제 머릿속에서 잊혀졌던 영어가, 아, 이렇게 조-, 조금 더 이제 입에 붙기 시작하고, 또 저 친구랑 이제 저 이제 우즈벡 학생이랑 할 때는, 어, 제가 이제 영어를 틀어놔요. 근데 이제 제가 좋아했던 과거에 읽었던 그 이제 원서를 많이 읽지는 않았고, 과거에 읽었던 원서, 그러니까 자기가 읽었던 걸 틀어놔야 도움이 되거든요. 그래서 이제 신과 나눈 이야기 원서가 있는데 틀어놓고, 그리고 또 이제 뭐 아무튼 다 여-, 그 저 친구가 알바를 올 때는 이게 평소 영어로 해, 대화를 해야 되니까 이 분위기를 만들어 놔야 돼요.
Experience. This is the road to mastery in living.
그러니까 여-,
Nothing is painful in and of itself.
영어가 나오는 거를 분위기를 깔아놔야지 이게 영어가 소통하기가 좋거든요. 이게 항상 그 무드가 중요해요. 외, 외국어는. 그래서 어쨌건 간에, 어, 제가 제, 좀 어떤 제 의도와 달리 갑자기 이렇게 <laughs> 에, 저는 한국인 조수를 쓰고 싶었는데 이제 외국 유학생을 쓰-, 유학생이 굉장히 더 제가 이제 지출이 줄어든 상황에서 하게 됐고, 게다가 이제 한국말을 못하니까 영어를 하게 됐고, 게다가 이제 자기 또 친언니가 우즈, 우즈벡에서 미술을 배웠다고 하니까, 아, 이게 참 되게, 되게 우연찮게 이렇게, 어, 돌아가는구나. 그러니까 내가 이제 제가, 어, 영어를 좀 다시 좀 공부하고 하기 하는 쪽으로 이렇게 저절로 가는구나, 이게. 그러니까 저도 이제 국제전도 해야 되고 그러면은 너무 못하면 되게 불편하거든요, 영어가. 그러니까 음, 아주 기초적인 자기 그림 설명을 할 수 있어야 되고 재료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어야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나는 예를 들어서 뭐 parallel universe를 표현한다 이러면서 평행우주론에 대해서 좀 말할 수는 있어야 되고, 이 정도는 돼야 된단 말이죠. 그러면 좀 덜 불편하단 말이죠. 해외에 전시할 때. 그게 이제 트레이닝이 이제 저절로 되는 되는 인연이 이렇게 오게 된 거예요. 그러니까 제가 막 이렇게 의도했던 게 아니고. <laughs> 그래서 그, 아, 정말 그, 이런 것도 이렇게 뭔가 우, 그, 어, 우연이 아닌 것처럼 뭔가 이렇게 돌아가는구나 하는 느낌이 좀 들어서 잠시 제가 지금 그래서 좀 일당 오만 원으로 좀 알바를 해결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십만 원 드린다고 공지는 했는데 어떻게 지금 상황은 그렇게 돼가고 있어요. 아무튼 좀 공유를 하고 싶어서 올렸습니다. 네.